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영어 말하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이 기본 대화들을 영어로 바로바로 바꿔서 얘기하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제가 이런 대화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영어로 바꾸려고 하면 아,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뭐라고 하더라 라고 망설여지는 그런 순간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저와 함께 천천히 영어로 바꾸면서 영어 말하기를 위한 탄탄한 기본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대화 상황입니다. 몸 상태가 안 좋다고 얘기하니까 점심 식사 후에 낮잠을 자는 게 어때? 라고 물어보고 있죠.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문장, 몸 상태가 안 좋다라고 할 때는 영어로 I'm not feeling well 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뭐 I have a bad condition, not good condition 이런 컨디션을 활용한 표현들을 만들 수 있지만 사실 이거는 콩글리시에 조금 가깝고요. 컨디션이 아니라 I'm not feeling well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 표현은 여러분들께서 자주 사용할 수 있으니 통째로 외워주셔도 됩니다. I'm feeling well. I'm not feeling well. Are you feeling well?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대답을 할 수도 있겠죠. 네, 저도 가끔씩 컨디션이 안 좋은 순간이 많은데요. 뭐 크게 아프거나 뭐 배가 아프면 stomachache, headache 혹은 특정한 질병을 얘기하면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컨디션이 조금 안 좋다, 몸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라고 한다면 I'm not feeling well. 한 번 더 해볼게요. I'm not feeling well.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하죠. 점심 식사 후에 낮잠을 자는 게 어때? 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이걸 영어로 바꾸면 Why don't you take a nap after lunch? 제가 일부러 천천히 하면서 의미 단위별로 한번 끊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말씀하실 때 이렇게 의미 단위별로 기억하시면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가장 먼저 why don't you라고 했는데요. 이 why don't you, why에다 강세 주면서 why don't you, why don't you 마치 why don't you처럼 들릴 건데요. 이 표현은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제안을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니까 낮잠 자는 게 어때? 라고 제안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why don't you 낮잠을 자다 take a nap. 이 take a nap과 같이 이렇게 덩어리 표현들은 하나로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냥 take만 기억하는 것보다 아, take a nap 사용하면서 낮잠을 자다라는 의미가 있구나라고 함께 기억해 주신다면 따로따로 기억하지 않아도 되고 한꺼번에 이 take의 다양한 의미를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Why don't you take a nap? 마지막으로 어떤 시간이나 장소 같은 걸 끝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after lunch라고 하고 있죠. After를 사용해서 뭐만 후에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어떤 사건 같은 거에 많이 나와요. After lunch, after breakfast, after dinner 이런 식사 표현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요. 혹은 after the class, 그 수업이 끝난 후에, after the movie, 그 영화가 끝난 후에 같은 표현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것도 덩어리 표현으로 여러분들께서 after lunch를 기억한 다음 이 lunch만 바꿔서 다양하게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뭐 나중에 친구들한테 우리 점심 식사 후에 만나라고 하든지 그 수업이 끝난 뒤에 어디서 볼까? 이런 표현을 만들 때 우리가 after the class 이런 표현으로 싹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제 문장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까요? Why don't you take a nap after lunch? 자, 뭉쳐서 쭉 가보면 Why don't you take a nap after lunch? 속도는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시작하면서 점점점 익숙해질수록 빨라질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이 속도에 대한 부담감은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몸 상태가 안 좋다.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I'm not feeling well. 한 번 더요. I'm not feeling well. 그러니까 어떻게 대답하죠? 점심 식사 후에 낮잠을 자는 게 어때? Why don't you take a nap after lunch? 한 번 더요. Why don't you take a nap after lunch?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대화 가볼게요. 너 샤워했니? 라고 물어보니까 아침 식사 전에 저 샤워했어요. 저는 사실 조금 잘 씻는 편이긴 합니다. 사실 어렸을 때는 안 씻는 순간도 꽤 있었는데요. 그래서 막 부모님한테 혼나기도 했는데 군대를 가니까 제가 제일 최전방에 GOP 부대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 특징이 온수가 잘 안 나옵니다. 네, 특정한 시간. 네, 이런 지금 어떤지 몰라도 그때 당시에는 조금 열악해서 특정 시간에만 잠깐 동안만 온수를 사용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막 땀은 나고 막 피곤한데 이 온수가 없이 찬물로는 샤워를 못 하겠고 하니까 그 시간이 굉장히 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다시 사회에 나오고 제대를 해도 온수가 나온다는 게 가끔씩 생각이 들어요. 진짜 이게 소중한 거구나. 네, 없어봐야 소중한 걸 알겠죠. 네, 그래서 샤워를 하다. 이 표현은 저한테 굉장히 익숙하고 그 다음에 그 사건이 떠오르면서 되게 기억에 잘 남아요. Take a shower. Take a shower. 아마 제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예시로 드는 표현 중에 하나가 take a shower입니다. 샤워를 하다라고 한꺼번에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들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샤워했어요 라고 묻는다면 영어로 Did you take a shower?
자, take a shower 앞에 did you만 붙여주시면 돼요. Did you는 너 뭐뭐 했니? 라고 과거에 무엇을 했는지 물어보겠죠. 그래서 같이 생활하고 있는데 막 여기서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야, 너 샤워했니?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Did you take a shower? Did you take a shower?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죠. 혹은 제가 막 샤워도 안 하고 이제 자러 가면 네, 옆에서 물어볼 수 있겠죠. 너 샤워했어? Did you take a shower? 이렇게 상황으로 기억하시면 더 오래 기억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대답합니다. 아침 식사 전에 샤워를 했습니다. 영어로 바꾸면 I took a shower before breakfast. 자, take a shower인데요. Take의 과거 형태가 took 이거거든요. 그래서 나 샤워했어 라고 하면 I took a shower. Did you로 물어봤으니까 똑같이 과거로 받아주시면 돼요. 샤워했니? 나 샤워했어. I took a shower. 자, 그 다음에 after를 사용하면 after, 후에라는 느낌이죠. 점심 식사 후에라는 느낌인데요. 여기서는 before breakfast. 이거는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전에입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 전이라고 하면 before breakfast, before breakfast. 자, 전체 문장 다시 만들어 보면 I took a shower before breakfast. 아침 식사 전에 샤워했습니다. 자, 그럼 살짝 감정 연기를 넣어서 해볼게요. 냄새가 나는 거예요. 너 샤워했니? Did you take a shower? 한 번 더 해볼게요. Did you take a shower? 대답합니다. 나 아침 식사 전에 샤워했어. 억울한 표정으로 I took a shower before breakfast. 한 번 더요. I took a shower before breakfast. 뭐 억울한 표정으로 하든지 화내면서 하든지 아니면 진짜 냄새나? 라고 조금 미안한 표정으로 얘기하든지 그거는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그런 감정을 넣어서 해주시면 좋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대화 상황입니다. 그가 그렇게 말한 게 확실해? 라고 물으니까 믿기 어렵다까지 했죠. 네 기분은 알지만 정말 그렇게 얘기했어. 왜 그렇게 걔가 얘기했지? 자, 문장이 좀 길어 보이는데요. 이것도 의미 단위별로 하나씩 천천히 꺼내주시면 돼요. 멈춤 버튼 누르시고 한번 미리 만들어 보셔도 됩니다. 틀리는 거 상관없어요. 어차피 언어라는 건 내 의사소통을 하는 게 주 목적이니까 일단 얘기한 다음에 조금 신경 쓰인다면 저랑 같이 했던 거 보면서 맞춰나가는 그런 재미도 있고요. 그러면 더 오래 기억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입니다. 그가 그렇게 말한 게 확실해? 믿기 어려워 라고 했는데요. 영어로 하면 Are you sure that's what he said? It's hard to believe 라고 했어요. 자, 의미 단위별로 끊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패턴으로도 많이 사용하는 Are you sure 있는데요. Sure, 얘가 확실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 확실해?
Are you sure? Are you sure? 그 다음에 그게 그가 말한 거란 걸. That is, 그것은 뭐뭐다. 뭐죠? What he said. 자, 문장 중간에 what 주어 동사 형태로 딱 넣어주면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가 말했던 것. What he said. 그것이 그가 말했던 거야. That's what he said. That's what he said. That's what he said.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are you sure가 뭉쳐져서 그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게 확실하니? 라고 하고 있죠. Are you sure that's what he said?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are you sure 뒤에 없고 그냥 are you sure? 이렇게만 얘기해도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앞에서 얘가 막 무슨 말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 없이도 are you sure? 이렇게만 얘기해 주셔도 되니까 너무 뒤에 거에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It's hard to believe. It's hard. It's hard 하면 어렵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뭐뭐 하기 어렵다? To believe. 자, 이렇게 동사를 그대로 형태로 사용해야 되지만 to를 앞에 붙여서 to 동사 이렇게 하면 문장을 좀 길게 만든 느낌 있죠. 그냥 어렵다가 아니고 믿기 힘들어, 믿기 어려워 라는 느낌이 되는 거죠. to를 사용해서 문장을 길게 만드는 건요, 이렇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로 될 수 있으니까 그거는 뭐 지금 막 100개, 200개 정리하는 것보단 앞으로 계속 나오면 또 만나고 또 만나고 계속해서 만나고 그때마다 한 번씩 영어로 얘기해 보면서 점점 그 상황에 익숙해지시면 됩니다. 자, 문장 다시 한번 전체 문장 해볼게요. Are you sure that's what he said? It's hard to believe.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죠. 네 기분을 알지만 그가 정말 그렇게 얘기했어 라고 하죠. 영어로 하면 I know how you feel, but he really said that. 이렇게 마무리했죠. 자, I know, I know, 나 알아. 뭘 알죠? How you feel. 이번에는 what이 아니고요, how가 등장했는데요. How는 어떻게란 느낌이 있어서 how you feel. 어떻게 네가 느끼는지 그거를 I know, 안다고 얘기하고 있죠. 자, 이번 대화에서는 문장을 좀 길게 만드는 요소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몇 번씩 만나보신 분들이라면 조금 익숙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했다면 지금 이 문장을 따라 말하면서 그냥 이 형태 자체를 눈으로 익혀준다. 눈뿐만 아니라 입으로 얘기하면서 이 온몸으로 같이 한번 흡수한다고 보시면 돼요. I know how you feel.
공감할 때 많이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전체적으로 외워주셔도 좋아요. 다시 해볼게요. I know how you feel. I know how you feel. 그 다음에 but he really said that. 하지만 그가 정말로 said that. 그렇게 얘기했어 라는 느낌이 돼요. 일반적인 문장 얘기할 때는 언제나 주어 동사부터 시작한다는 거, 뭐 중간에 really 같은 의미를 가진 표현이 등장할 수 있지만 이거 빼면 he said that. 그가 얘기했다 그렇게 이런 느낌인 거죠. 뭐 really는 빼도 되고요. 빼면 막 표정으로 주셔도 돼요. But he really said that. 이거 really 빼면 but he said that. 뭐 이것도 사실 나름의 느낌이 있겠죠. 네, 거기다 really 입을 모아주시면서 really 정말로 그랬다라고 강조해 줄 수 있습니다. 전체 문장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know how you feel, but he really said that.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왜 그가 그런 말을 했을까? 뭐 주어는 그가가 없지만 아마 여기서는 네, 우리가 문맥상 넣어야겠죠? 영어라면요. Why he said that. 이 한국어 문장에서는 주어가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영어에서는 웬만해서 특정한 상황 빼고는 넣어줘야 됩니다. 넣는 걸 습관으로 들이시면 돼요. 그래서 he said that 이거를 질문으로 바꾸면 과거죠. Said. 과거니까 did가 나옵니다. Did he said that? Did he said that? 그가 그렇게 얘기했어? 이렇게 되는데요. 앞에다 이것만 붙인 겁니다. Why? 왜 그렇게 얘기했대? 그가 그렇게 얘기했어? 거기다가 특정한 의미를 넣은 why가 붙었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Why did he say that? Why did he say that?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저도 많이 실수하는 게 요거 did가 등장했는데도 he said that, said 이 과거 형태로 또 얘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한번 실수할 때마다 아우 실수했네. 뭐 그럴 수도 있지. 다음에 실수를 좀 덜 하면 되지라고 혼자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데, 자, did 요게 과거를 나타내니까 영어는 중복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said 두 개 중복되죠. 하나 빼주시면 됩니다. Did he say that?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그가 그렇게 말한 게 확실해? 아, 믿기 어려운데? 영어로 하면요. Are you sure that's what he said? It's hard to believe. 한번 더 해볼게요. Are you sure that's what he said? It's hard to believe. 대답해 볼게요. 네 기분을 알지만 그가 정말 그렇게 얘기했다. I know how you feel, but he really said that. 한 번 더요. I know how you feel, but he really said that. 그러니까 왜 그가 그런 말을 했을까?
Why did he say that? 한 번 더요. Why did he say that? 이렇게 어색한 연기 살짝 더해주시면 더 오래 기억 나오니까 꼭 한 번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숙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뭐 거창한 건 없고요. 오늘 배운 문장 중에 하나를 가져왔을 뿐이에요. 몸 상태가 안 좋아요. 이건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니까 꼭 한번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한 문장을 외우다 보면 두 문장 외우고 싶고 세 문장 외우고 싶고 이렇게 생각이 바뀔 수 있거든요. 그러면 쭉 가시면 되고요. 아, 한 문장이었더니만 좀 피곤한데 오늘은 여기까지. 그래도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뭐 오늘 한 문장이라도 내가 확실하게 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크게 얘기해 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효과가 좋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